연말 감사의 날 추천 AMD Ryzen CPU 삼 종. AMD Ryzen 오 오천육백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씨피유입니다. 기본 clock이 삼 점 오 기가헤르츠로 안정적인 gaming 환경을 제공하며 최대 boost 시계는 사 점 사 기가헤르츠에 이릅니다. 피아 사 점 영을 지원해 최신 그래픽 카드와의 호환성도 뛰어나고 메모리 채널은 두 개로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가 가능합니다. 다만 팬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 별도의 cooling 솔루션이 필요합니다. 전반적으로 게임용으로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AMD Ryzen 칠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는 최신 오천 시리즈의 팔 코어 씨피유로 최대 사 점 일 기가헤르츠의 boost 속도를 자랑합니다. 특히 gaming 성능에 최적화된 설계로 피아 사 점 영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. 냉각 시스템은 별도로 제공되지 않지만 강력한 성능 덕분에 게임 중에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합니다. 메모리 채널은 네 개를 지원해 멀티태스킹에도 유리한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전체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원하는 게이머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AMD Ryzen 칠 칠천칠백 프로세서는 강력한 게임 성능을 자랑하는 씨피유입니다. 팔 코어와 십육 스레드 구조로 멀티태스킹에 뛰어나며 최대 boost 시계는 놀랍게도 오 점 삼 기가헤르츠에 달합니다. 사십 메가바이트의 게임 캐시 덕분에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티디피가 육십오 와트로 효율적인 전력 소모를 자랑하며 피아 오 점 영 지원으로 최신 그래픽 카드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. 게임용으로 최적화된 이 프로세서는 게이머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